Cline 에이아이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? 보시다시피 여기 확장 프로그램이 있어요. 새 창으로 열 수 있고 원하는 위치에 고정할 수도 있죠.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. 근데 실행 모드는 즉시 작업을 수행하고 계획 모드는 정보를 수집해 계획을 세운 뒤 승인을 받아요. 지금 이 모델을 쓰고 있는데 무료로 제공되는 클라우드 모델들이에요. 하지만 제한이 있죠. 에이피아이를 바꿀 수 있지만 오픈에이아이는 유료예요. 여기서 확장 사고를 켤 수 있어요. 이제 뭔가 물어볼까요? 예를 들어 파이썬으로 뱀 게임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. 지금 작업 중인 걸 보면서 에이피아이 비용이랑 여러 정보를 받고 있어요. 재밌는 건 고전 게임인 뱀 게임을 만들어야 한다면서 이런 단계를 밟겠대요. 여기 새 파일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승인할지 말지 결정해야 해요. 자동 승인도 가능하지만 전 직접 하는 걸 선호해요. 저장 버튼을 눌러 파일을 만들었어요. 보시다시피 생성됐고 뱀 게임이 잘 만들어졌대요. 이제 readme 닷 엠디 파일도 만들고 싶대요. 그래도 된다고 했더니 작업을 계속 진행하네요. 이렇게 명령어도 실행하고 게임도 만들어줬어요. Claude랑 다른 도구들이 항상 이렇게 만들어주죠. 점수도 있고 game over 화면도 있고 잘 만들었네요. 이렇게 우리 작업이 완성돼요. 에이피아이 비용도 나오고 클라이언트 테스트용이에요. 새 터미널도 열렸네요. 간단하죠.